여러분은 지금껏 사랑을 뭐라고 생각하셨나요? 혹시 정성을 다해 쏟아붓고 진심을 보여주면 상대도 그만큼 보답할 거라는 동화 같은 믿음을 가지고 계셨던 건 아닐까요? 미안하지만 연애 시장은 동화가 아니라 냉혹한 경매장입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첫 번째 이야기는 바로 당신의 가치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남자가 안달나는 여자는 시작부터 그 가치를 먹기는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들은 사랑을 구걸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이라는 귀한 자원을 배분하는 권력자의 위치에 서 있습니다. 대부분의 여자들이 실수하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상대가 나를 좋아하게 만들려고 무던히 애를 쓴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더 예뻐 보일까? 어떻게 하면 더 착한 여자로 보일까? 고민하며 그 남자의 취향에 자신을 억지로 끼워 맞춥니다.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백화점에서 1억 원짜리 다이아몬드가 손님한테 저 좀 사가세요 하고 세일을 하던가요? 아닙니다. 그건 그냥 그 자리에 고고하게 존재할 뿐이고 그걸 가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줄을 서서 번호표를 뽑는 겁니다. 오히려 가격을 올릴수록 사람들은 그 가치를 더 높게 평가합니다. 남자가 안달이 난다는 건 그가 당신을 정복하지 못했다는 증거이자 당신의 가치가 그가 감당하기에 벅찰 정도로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은 흔히 잡은 물고기에는 먹이를 주지 않는다는 말을 하죠. 이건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인간의 뇌가 도파민을 분비하는 방식에 대한 만고의 진리입니다. 그런데 왜 여러분은 자꾸만 스스로 그물 안으로 기어 들어가서 나 여기 있으니까 빨리 먹이 좀 줘 하고 입을 벌리고 계신 건가요? 남자는 본능적으로 성취감을 먹고 사는 동물입니다. 아무런 노력 없이 입안으로 굴러들어온 열매는 달콤할지 몰라도 금방 잊힙니다. 하지만 험난한 절벽을 타고 올라가 겨우 따낸 열매는 평생의 무용담이 되고 소중한 전유물이 됩니다. 자기가 고생해서 얻어낸 것일수록 소중하게 여기고 쉽게 손에 넣은 것일수록 금방 싫증을 내는 것. 이건 남자가 나빠서가 아니라 인간의 뇌구조가 그렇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바꿔야 할 건 당신의 접근성입니다. 아무 때나 전화하면 받고 부르면 나가는 편의점 같은 여자가 되지 마세요. 편의점은 편리해서 좋긴 하지만 누구도 편의점을 소유하고 싶어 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집 근처에 늘 그 자리에 있으니 필요할 때 잠시 들러서 물건을 사고 나오는 곳일 뿐이죠. 심지어 더 좋은 물건을 파는 대형마트가 생기면 미련 없이 떠납니다. 반면에 예약이 6개월씩 밀려있는 파인다이닝 레스토랑을 떠올려 보세요. 사람들은 그곳에 가기 위해 몇 주 전부터 설레며 일정을 맞추고 비싼 값을 지불하며 그 기다림의 과정 자체를 즐깁니다.
안달이 난다는 건 바로 그 예약대기 명단에 이름을 올리고 혹시 자리가 나지 않을까 초조해하는 마음과 같습니다. 당신은 상대방에게 편리한 존재가 아니라 귀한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불친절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당신의 삶이라는 공간에 그 남자가 들어올 자리를 아주 조금만 내어주라는 뜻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본질을 이야기해 볼까요? 바로 반응의 희소성입니다. 많은 분들이 남자의 환심을 사기 위해 그가 하는 말마다 리액션을 폭발시키고 모든 농담에 배를 잡고 웃어주곤 합니다. 하지만 이건 고수의 전략이 아닙니다. 남자가 안달나는 여자는 자신의 반응을 결코 아무에게나 남발하지 않습니다. 그녀에게 리액션은 아무 때나 발행하는 전단지가 아니라 가치가 엄격하게 관리되는 금본위제의 금괴와 같습니다. 꼭 필요한 순간에만 아주 정교하고 묵직하게 내어주는 것이죠. 심리학 용어 중에 간헐적 강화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건 심리학 역사상 인간의 행동을 조종하는 가장 강력한 원리로 꼽힙니다. 매번 보상을 주는 것보다 어쩌다 한 번씩 예측할 수 없을 때 보상을 줄 때 생명체는 그 보상에 훨씬 더 집착하게 된다는 원리입니다. 도박이 왜 무서운지 아세요? 100% 확률로 돈이 나오기 때문이 아니라 언제 터질지 모르는 그놈의 잭팟 때문입니다. 연애도 이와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당신이 매번 친절하고 매번 밝게 반응해주면 남자는 당신의 반응을 당연한 권리로 여깁니다. 마치 버튼만 누르면 콜라가 나오는 자판기처럼 말이죠. 자판기 앞에서 설레는 사람이 있나요? 없습니다. 하지만 결과값을 알 수 없는 슬롯머신 앞에서는 누구나 침을 삼키며 긴장합니다. 어느 날은 따뜻하게 웃어 주었다가 어느 날은 차분하고 진지하며 또 어느 날은 당신이 무엇을 생각하는지 전혀 알 수 없는 신비로운 표정을 짓는다면 남자는 미치기 시작합니다. 남자의 뇌는 해결되지 않은 문제를 풀기 위해 엄청난 에너지를 쏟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당신이라는 문제가 너무 쉽게 풀려버리면 남자는 책장을 덮고 다른 책을 찾아 떠납니다. 하지만 당신의 감정 상태를 도저히 예측할 수 없을 때 남자는 당신이라는 문제를 풀기 위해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당신을 생각하게 됩니다. 남자는 스스로 질문하기 시작할 겁니다. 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지? 어제는 분명 분위기가 좋았는데 오늘은 왜 이렇게 차분한 거지? 내가 뭘 잘못했나? 아니면 오늘 내가 모르는 더 즐거운 일이 있었나? 이렇게 남자의 머릿속에 당신이라는 존재가 차지하는 비중을 강제로 늘리는 게 바로 안달나게 만드는 기술의 핵심입니다. 그가 당신을 분석하게 만드세요.
그가 당신의 기분을 살피게 만드세요. 당신이 먼저 그의 기분을 살피며 오늘 기분 어때? 라고 눈치를 보는 순간 게임은 이미 끝난 겁니다. 사냥꾼이 먹잇감의 눈치를 보며 사냥하는 법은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많은 여성분이 범하는 치명적인 실수 중 하나가 바로 설명충이 되는 겁니다. 오늘 뭐 했어? 라는 짧은 질문에 아침에 일어나서 무엇을 먹었고 출근길에 어떤 일이 있었으며 점심에는 누구와 무슨 대화를 나눴는지 일기 쓰듯이 보고하는 분들 계시죠? 제발 그러지 마세요. 신비감은 정보의 공백에서 옵니다. 남자가 당신에 대해 모든 걸 다 알고 있다고 느끼는 순간 그의 뇌에서 호기심이라는 엔진은 꺼져버립니다. 다 읽은 책을 다시 들춰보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당신은 남자가 다음 장을 넘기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반전 소설이 되어야 합니다. 정보를 줄 때는 항상 절반만 주세요. 아니, 10분의 1만 주세요. 나머지는 남자의 상상력이 채우게 만드는 겁니다. 상상력은 실제 사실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대답은 간결하게 하되 여운은 아주 길게 남기세요. 친구들 만났어 라는 건조한 보고 대신 오늘 진짜 신기한 사람을 만났어 라고 말하고 입을 닫아보세요. 그럼 남자는 그 신기한 사람이 누구인지 어디서 만났는지 꼬이꼬이 캐내고 싶어서 입안이 근질거릴 겁니다. 그때도 모든 정보를 다 쏟아내지 마세요. 나중에 분위기 좋을 때 말해줄게 라고 살짝 미끼만 던지는 겁니다. 그럼 남자는 당신을 만날 날만 손꼽아 기다리며 머릿속으로 수만 가지 시나리오를 쓰게 되겠죠. 이게 바로 대화의 주도권과 통제권을 잡는 방법입니다. 비유를 하나 들어볼까요? 여러분이 강아지와 놀아줄 때 공을 던져주면 강아지는 신나서 달려갑니다. 하지만 공을 매번 똑같은 거리에 똑같은 속도로 던져주면 강아지도 금방 시큰둥해집니다. 그런데 공을 던져주는 척만 하고 등 뒤로 숨기거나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살짝 굴리면 강아지는 어떻게 하나요? 주인의 손끝을 뚫어져라 쳐다보며 온 신경을 집중합니다. 꼬리는 미친 듯이 흔들리고 눈동자는 주인의 움직임 하나하나를 쫓습니다. 지금 당신이 연애에서 해야 할 역할은 바로 그 공을 쥐고 있는 주인입니다. 공을 너무 빨리 던져주지 마세요. 남자가 당신의 손끝만 바라보며 꼬리를 흔들게 만들어야 그게 진짜 안달나는 관계입니다.
안달이 난다는 건 결국 결핍을 느낀다는 뜻입니다. 당신이라는 보상이 너무나 달콤하고 매력적이지만 언제든 내 손에서 빠져나갈 수 있다는 불안감이 적절히 섞여 있을 때 남자는 당신에게 자신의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붓습니다. 당신의 웃음 한 번을 얻기 위해 일주일을 고민하게 만드세요. 당신의 따뜻한 칭찬 한마디를 듣기 위해 남자가 세상에서 가장 멋진 남자가 되려고 노력하게 만드세요. 당신이 무조건적인 수용과 반응을 보여주는 순간 남자는 더 이상 노력할 필요를 느끼지 못합니다. 뼈 때리는 조언 하나 더 할까요? 당신이 리액션을 잘해줘야 남자가 기대서 나를 더 좋아해줄 거라는 생각은 아주 순진한 착각입니다. 남자의 기를 살려주는 것과 남자를 나에게 중독시키는 것은 완전히 다른 영역입니다. 당신의 가치는 당신이 남발하는 반응의 양이 아니라 당신이 아주 신중하게 아끼고 절제하는 반응의 질에서 결정됩니다. 당신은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시끄러운 광장이 아니라 오직 자격을 갖춘 사람만 엄격한 심사를 거쳐 입장할 수 있는 성이어야 합니다. 남자가 당신을 위해 무언가 특별한 일을 했을 때만 당신의 가장 화려한 웃음을 보여주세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웃어주는 건 친절일지 몰라도 매력은 아닙니다. 남자가 노력한 대가로 당신의 반응이라는 보상을 얻게 될 때 남자는 그 보상을 쟁취하기 위해 평생 당신 곁을 맴돌게 됩니다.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얻기 힘든, 하지만 얻었을 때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기분을 주는 그런 고귀한 상이 되어야 합니다. 잊지 마세요. 당신의 반응이 희귀해질수록 당신이라는 존재의 가치는 무한대로 상승한다는 사실을. 이제 세 번째 핵심입니다. 바로 독립된 세계관입니다. 남자가 안달나는 여자들의 공통점은 그들의 인생 중심에 남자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좀 충격적이지만 이게 팩트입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이 주인공인 영화를 찍고 있고 남자는 그저 그 영화에 잠시 출연하는 매력적인 조연일 뿐입니다. 보통 연애를 시작하면 많은 여자분이 자신의 세계를 허물고 남자의 세계로 이사가려고 합니다. 남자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고, 남자가 좋아하는 옷을 입고, 남자가 쉬는 날에 맞춰 자신의 일정을 다 조정하죠. 이걸 사랑이라고 부르지 마세요. 이건 자초한 종속입니다. 당신의 세계가 사라지는 순간 당신의 매력도 증발합니다. 남자가 처음에 당신에게 반했던 이유는 당신만의 고유한 색깔과 생동감 때문이었는데 그걸 다 버리고 남자의 색깔로 덧칠해버리면 남자는 더 이상 당신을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거울을 한번 보세요.
당신은 남자의 빛을 받아서 빛나는 달인가요? 아니면 스스로 타오르는 태양인가요? 달은 태양이 없으면 빛을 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늘 태양의 위치를 확인하고 불안해하죠. 하지만 태양은 누가 보든 말든 자기 자리를 지키며 뜨겁게 타오릅니다. 남자가 안달나는 여자는 태양 같은 여자입니다. 그녀는 자기 일에 미쳐 있고 자기 취미에 진심이며 자기 친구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남자가 연락을 하든 안 하든 그녀의 하루는 이미 충분히 밀도가 높고 즐겁습니다. 이런 여자들을 보면 남자는 묘한 위기감을 느낍니다. 내가 없어도 이 여자는 너무 잘 지내네. 내가 이 여자의 삶에서 정말 중요한 사람이 맞긴 한 걸까? 하는 의구심이 들죠. 바로 그 의구심이 안달의 씨앗이 됩니다. 자기가 없으면 죽고 못 사는 여자를 보며 남자는 안도감을 느끼지만 자신 없어도 너무나 빛나는 여자를 보며 남자는 정복욕과 소유욕을 동시에 느낍니다. 어떻게든 이 여자의 1순위가 되고 싶어서 발버둥 치게 되는 겁니다. 직설적으로 말씀드릴게요. 핸드폰만 붙잡고 남자의 답장을 기다리는 당신의 모습은 남자의 눈에 전혀 예뻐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처량해 보이죠. 그 시간에 차라리 땀 흘리며 운동을 하거나 배우고 싶었던 외국어 공부를 하세요. 아니면 밀린 업무를 완벽하게 처리해버리세요. 당신이 무언가에 집중해서 눈을 반짝일 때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는 그 어떤 향수보다 강력하게 남자를 매혹합니다. 당신의 세계가 견고할수록 남자는 그 성벽을 넘고 싶어 안달이 납니다. 비유하자면 당신은 아주 매력적인 섬이 되어야 합니다. 육지와 연결된 반도가 아니라 배를 타고 한참을 가야 닿을 수 있는 신비로운 섬 말이죠. 그 섬에는 맛있는 과일도 많고 풍경도 아름답지만 아무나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남자가 그 섬에 가기 위해 노를 저어 거친 파도를 헤쳐오게 만드세요. 당신이 먼저 육지로 다리를 놓아주지 마세요. 남자가 스스로 길을 찾아오게 만드는 것, 그게 바로 관계의 주도권을 쥐어 상대의 마음을 흔드는 가장 고단수의 전략입니다. 당신이 당신 자신을 가장 사랑하고 당신의 인생을 가장 소중히 여길 때 비로소 남자는 당신을 소중히 대하기 시작합니다. 남자는 결코 자신보다 자신을 더 사랑해주는 여자에게 안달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적당히 무시하고 자기 인생을 즐기느라 바쁜 여자 뒤를 쫓아다니죠. 이것이 연애의 아이러니이자 거부할 수 없는 본능입니다. 당신의 세계를 더 크고 화려하게 만드세요. 그가 당신의 세계에 초대받는 것을 가문의 영광으로 느끼게 할 만큼 말이죠. 이제까지의 내용을 다 소화하셨다면 이제 관계의 마침표가 아니라 물음표를 찍을 차례입니다.
바로 결핍과 완성의 미학입니다. 남자를 안달게 만드는 결정적인 한방은 그에게 당신이라는 존재가 평생을 바쳐도 다 풀지 못할 거대한 숙제처럼 느껴지게 만드는 겁니다. 다 풀었다고 생각해서 책장을 덮으려는 순간 새로운 챕터가 열리는 그런 끝없는 매력의 소유자가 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완벽하게 대칭이 맞는 조각상보다 무언가 살짝 부족하거나 베일에 가려진 것에 더 미친 듯이 매력을 느낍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자이거닉 효과라고 부르는데 거창한 용어 다 치우고 쉽게 말해볼까요? 여러분이 넷플릭스 드라마를 보다가 다음 화보기를 누르지 않고는 목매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바로 가장 궁금한 순간에 화면이 끊기 때문입니다. 연애도 똑같습니다. 당신과의 만남이 매번 완벽하고 꽉 찬 해피엔딩으로 끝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남자의 마음속에 아주 짙은 아쉬움의 찌꺼기가 남았을 때 과감히 일어서세요. 한참 대화가 잘 통하고 분위기가 달아올랐을 때 나 내일 중요한 일정이 있어서 이제 갈게라고 먼저 일어나는 여자의 뒷모습을 보며 남자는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할까요? 그는 성욕이 꺾인 사냥꾼처럼 허탈해하면서도 동시에 당신과 다음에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강렬한 갈증을 느낍니다. 그 갈증이 다음 만남을 위해 그를 움직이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연료가 됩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그를 배려해서 끝까지 자리를 지키는 게 예의가 아닙니다. 남자의 뇌에 당신이라는 존재를 각인시키고 싶다면 그가 가장 행복해하는 그 정점의 순간에 찬물을 끼얹고 사라지는 잔인함이 필요합니다. 그 잔인함이 남자의 밤잠을 설치게 만드는 최고의 최음제입니다. 남자를 안달게 만드는 여자들은 관계의 모든 마침표를 항상 자신이 찍습니다. 전화 통화의 끝, 카톡의 마무리, 데이트의 종료까지 주도권을 절대 넘겨주지 마세요. 상대가 나를 지루해하거나 싫증날 틈을 주지 않는 겁니다. 내가 먼저 적당한 선에서 관계를 끊어내는 절제미는 상대방으로 하여금 당신을 통제 불가능한 존재로 인식하게 만듭니다. 비유를 하나 들어볼까요? 뷔페 음식처럼 상을 다 차려놓고 마음껏 드세요 하고 기다리면 남자는 금방 배가 부르고 물립니다. 심지어 나중에는 음식을 남기고 떠나버리죠. 하지만 최고급 오마카세 식당처럼 장인이 정성껏 빚은 초밥 한 점을 딱 내어주고 다음 피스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게 만들면 손님은 그 한 점의 가치를 뼈저리게 느끼며 주방장의 손끝만 쳐다보게 됩니다. 당신은 바로 그 감질나게 맛있는 초밥 한 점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당신의 감정이라는 자산을 시장에 너무 많이 풀지 마세요. 사랑해 라는 말, 보고 싶어 라는 말, 10번 하고 싶을 때 꼭 참고 딱 한 번만 하세요. 그것도 남자가 당신을 위해 정말 피나는 노력을 했을 때 주는 아주 귀한 상금처럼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면 남자는 당신의 그 희귀한 인정 한마디를 듣기 위해 온갖 재롱을 다 떨고 당신의 비위를 맞추려 스스로 광대가 되기를 자처할 겁니다. 감정의 과잉은 곧 가치의 하락을 의미합니다. 당신의 마음은 국가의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기축통화와 같습니다. 시중에 돈이 너무 많이 풀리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해서 화폐 가치가 휴지 조각이 되듯이 당신의 감정도 너무 흔하게 남발하면 그 무게감이 사라집니다. 남자가 당신의 사랑을 얻기 위해 대출이라도 받아야 할 정도로 당신의 감정 가치를 높게 유지하세요. 더 직설적인 비유 하나 해드릴까요? 당신은 남자에게 모든 걸 비춰주는 투명한 거울 같은 존재가 아니라 빛을 굴절시켜 본 모습을 숨기는 프리즘 같은 존재여야 합니다. 거울은 상대가 웃으면 같이 웃고 화내면 같이 화내며 상대의 수준에 자신을 맞춥니다. 하지만 프리즘은 단순한 하얀 빛을 받아 수만 가지 무지개 색으로 분산시켜버립니다. 남자가 어떤 자극을 주었을 때 예상 가능한 반응을 하지 마세요. 때로는 아주 지적이고 차갑다가도 어느 순간에는 아이처럼 엉뚱하고 또 어떤 날에는 숨막히는 카리스마를 보여주며 남자의 예측을 매번 무참히 짓밟으세요. 아이, 이 여자는 내가 이제 다 파악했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면이 또 있었네. 라는 감탄사가 절로 나오게 만들어야 합니다. 남자는 정복이 완료된 영토에는 더 이상 깃발을 꽂으려 하지 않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미개척지 같은 여자에게 남자는 자신의 전생애를 바칩니다. 결국 남자가 안달나는 여자는 단순히 연애 기술이나 밀당을 잘하는 여자가 아닙니다. 그녀는 자기 삶에 확고한 철학이 있고 자신의 가치를 타인의 평가에 맡기지 않는 사람입니다. 남자의 사랑이 없어도 내 인생은 이미 충분히 화려하고 아름답다는 그 압도적인 여유가 그녀를 빛나게 하는 진짜 원동력입니다. 그런 여유 있는 태도가 남자에게는 그 어떤 보물보다 정복하고 싶은 도전 과제로 다가오는 겁니다. 구걸하는 사랑은 구차하고 비참하지만 당당하게 홀로 서 있는 사람에게는 사랑이 먼저 다가와 무릎을 꿇습니다. 이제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남자를 안달나게 하고 싶다면 먼저 당신의 세상에서 남자를 지우세요. 그가 당신의 1순위가 되는 순간 당신은 그의 꼴찌가 될 준비를 해야 합니다. 당신의 가치를 우주 끝까지 높이고 반응을 지독할 정도로 아끼며 당신만의 견고한 성벽을 지키세요. 그리고 항상 지독한 여운을 남겨서 남자의 뇌가 1분 1초도 쉬지 않고 당신을 생각하게 만드세요. 연애는 구걸하는 동정이 아니라 당신이라는 걸작을 전시하는 고고한 예술입니다.
당신이라는 작품을 세상에서 가장 비싸고 귀한 미술관에 전시하세요. 남자가 밤잠을 설쳐가며 당신이라는 복잡한 퍼즐을 맞추기 위해 머리를 쥐어 뜯게 만드세요. 당신은 그런 대접을 받을 자격이 차고 넘치는 사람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 소금기 가득한 따가운 조언들이 당신의 연애를 비참한 추격전에서 우아하고 여유로운 산책으로 완전히 바꿔놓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명심하세요. 주도권은 기다리는 자가 아니라 먼저 떠날 수 있는 자에게 있다는 사실을.